아, 그래?
어. 네.
눌러줘.
아니, 그게 아니라, 그래, 네 아이디인데 네가 하는 게 낫지 않아? 마지막 그,
끄덕끄덕거리면 갈게.
아, 씨, 개 떨린다.
끄덕끄덕거리면 얘기해줘.
절레절레인데, 얘? 왜 끄덕끄덕 안 해?
한 번 나가서.
아, 이거 왜 안 끄덕, 끄덕끄덕 왜 안 하냐, 얘?
아.
아, 아니라는 거야?
아.
근데 알탭 해봐. 그럼 알탭 돼? 아, 되는데.
둘. 딱 사 층하고 가자. 옛날 감성.
어, 흔들었어.
아.
이거는 진짜. 그냥 너 나갈래? 너 나가 있을래?
어? 아니야, 아니야. 가지 말지.
아니, 그게 아니라, 원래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가지 마야지.
아,
어떨 것 같아? 일단 소감이 어때? 확률부터 한번 볼까?
아,
아, 진짜 이거 진짜.
잠깐만, 확률, 확률 한번 보자, 일단.
아, 나 잠깐만.
아, 개 떨린다, 이거. 진짜 미쳤다, 이거.
확률, 확률. 여기 가보면 강화 부스트 있잖아.
그랬어. 그니까.
그리고 우리가 몇 넣, 몇 넣었지? 백팔 세 장에 그냥 이거 세 장 넣고 상관없으니까. 그리고 백칠. 이러면 육십이 점
사칠팔.
사칠팔. 육십사 퍼센트네.
그럼 영 점 육사야? 와, 그러면 확률 꽤 낮다.
그러면 아까
와.
아, 떨려, 씨.
몇 프로였지 우리? 육, 칠. 음, 오, 사십.
육칠이라며.
아,
육십, 육칠이라며.
육이, 육이.
아. 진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네.
이 정도면 그래도
음.
아, 아, 잠깐, 잠깐.
하나.
아, 잠깐만.
아, 왜, 왜, 왜.
아,
아,
그래도.
아, 씨.
아, 개호한 것 같은데, 이거?
그냥 붙었어.
이거 맞아? 아이, 왜.
붙었어. 근데 어떻게 갈게.
음.
하나, 둘, 셋.
우와!
어, 붙었어.